세상은 넓고 재밌는 일은 많다.
안녕하세요.
Let's go 갑시다.
저랑 같이 떠나보시죠.
세계 각지에 있는 ETV 생생정보 시청자들이 생생특파원이 돼 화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It was breathtaking.
Really good. It's really nice to come up here. The tram is really pretty.
과연 오늘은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세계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은 어딜까요? 홍콩.
오늘 소개할 곳은 중국 대륙 남동부에 위치한 특별행정구 홍콩. 홍콩은 동양과 서양, 그리고 과거와 현재의 느낌이 공존하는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진주라고도 불리는 홍콩을 소개해줄 생생특파원, 어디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생생정보 시청자 여러분. 저는 홍콩 생생특파원 박예슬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올해로 홍콩 생활 7년차에 접어드는 생생특파원. 직장 생활부터 육아까지 척척! 열정 넘치는 워킹맘입니다.
보통 홍콩 하면 복작복작한 홍콩의 도시, 홍콩의 밤거리, 야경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아, 홍콩의 밤거리. 야,
제가 사는 곳은 타이탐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집 바로 앞에 바닷가 풍경이 펼쳐집니다.
타이탐. 아, 너무 좋은 데 사셨네요.
화려한 도시뿐 아니라 탁 트인 바다 풍경까지.
우와.
생생특파원이 사는 타이탐 지역을 포함해 홍콩엔 매력적인 곳이 정말 많습니다.
홍콩 좋죠.
그런데 요즘 홍콩은 고민이 많다고요.
무슨 고민일까요?
사실 지난 3년간 홍콩이 코로나 때문에 경제와 관광에 큰 타격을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홍콩은 경제와 관광을 다시 부흥시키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갈만한가요?
홍콩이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항공권 50만 장을 무료로 제공하는
어이?
오, 저 아까 이 기사 봤어요.
등 대대적인 관광진흥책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저 단장만.
파격적인 홍콩의 관광진흥책, 무료 항공권 말고도 또 있어요.
아니, 이럴 수. 또 뭘 주죠?
아, 오늘 배포됐죠?
그리고 홍콩 여행객이라면 누구나에게 홍콩 달러 100달러어치
아까 기사 봤어요.
아니, 돈을 줘요?
바우처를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 바우처는 누구나 손쉽게 받을 수 있는데요.
누구에게나?
공항이나 시내 곳곳에 위치한 관광 안내센터를 방문해 간단한 본인 확인만 거치면 끝!
아,
QR코드로 접속한 다음 원하는 식당이나 관광지를 선택해 바우처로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군요. 전 세계 관광객을 모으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역 상품권 같이.
지금 100불 받으셨는데 어때요, 기분이?
코로나 이후로 이제 처음 나오는 해외여행인데 거기에 100불까지 이렇게 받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めっちゃ嬉しいね、これで。
기분 좋죠.
이렇게 받은 100 홍콩 달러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소개해준다는 생생특파원.
저는 먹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피트램 타고 어디로 올라갈까?
다시 관광객을 맞을 준비를 하면서 새롭게 단장한 곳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빅토리아 피크 트램입니다.
어?
맞아요. 이 트램 타봐야죠.
뭐 교통수단 아니?
홍콩의 명물이라 불리는 피크 트램.
타봐야죠.
아,
과거엔 공간이 협소해 늘 북적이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그랬나요?
작년 8월 새롭게 단장한 모습은 어떨까요?
아, 신차, 신차.
오, 좀 길어졌어요.
좌석도 굉장히 넓어졌고요. 천장도 유리로 돼
우와.
오.
있어서 타시면 하늘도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타보러 가보실까요?
끝자리 앉아야 되는데.
한층 쾌적해진 트램을 즐기는 슬기로운 방법. 아까 받은 관광 바우처를 사용하면 기존 가격의 3분의 1 정도만 내고도 트램 탑승과 전망대 입장까지 가능하다는 사실.
아, 아
와.
홍콩의 주요 관광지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요긴합니다.
좋네요. 아, 요거에 써야겠네요, 딱.
할인.
생생특파원의 꿀팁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트램을 타셔서는 꼭 오른쪽에 앉으셔야지 올라가면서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들 오른쪽에 앉으려고 할 텐데요, 이제.
그럼요, 그럼요.
왼쪽에 앉으면 숲에 온
<laughs>
아, 그렇군요.
느낌이지만 오른쪽에 앉으면
아, 이제 오른쪽 타시는 분들은 생생정보 보고 가신 분들이죠.
여기 view 좀 보세요.
아, 오른쪽에 타야 됩니다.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하며 정상까지 오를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세요.
It was really cool. Yeah. And really steep uphill, man.
Yeah, they just renovated it, so it actually used to be a lot older.
Yeah. Oh, really?
피크 트램도 좋지만 빅토리아 피크에 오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지금 트램에 내려서 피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얼른 view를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홍콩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대를 기대하고 가던 그때
날씨가 좀, 아, <laughs> 날씨가.
뿌연데요? 아이고.
어떡하지? 아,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이런.
You just rode the tram and how did you like it? It's a little bit raining. <laughs> Yeah, the tram.
Yeah, oh, this place? Yeah, it was very cool. Even though it's a little bit rainy, but yeah, I think it would be even more beautiful without the
아, 그래서 좀 아쉽죠? 그러니까, 아,
I agree.
rain, <laughs> but it
I agree.
so sad, so sad.
was still fun.
Thank you so much.
It was still fun. <laughs> Thank you.
Thank you. 맑을 때만큼 이렇게 city view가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
<laughs> 감사합니다.
결국 촬영 중단!
<laughs> 아, 촬영 중단.
하지만 생생특파원의 열정을 하늘도 알아준 걸까요? 다행히 비가 그쳐서 촬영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와, 다행입니다. 이렇게 멋진 풍경이었군요.
How do you guys feel about coming to the peak? It's really nice today, actually. How do you guys feel?
Really good. It's really nice to come up here. The tram is really pretty. The tram ride itself.
Get out of the jungle and you get this view, even though it's very foggy today, it was breathtaking.
혹시 전망대에 간 날 흐리거나 비가 온다고 해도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죠?
실내에서 즐기고 볼 수 있는 또 볼거리가 있거든요.
아하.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전망대 아래층에 마련된 공간으로 이동하는 생생특파원.
어? 스타들의 사진이.
특급 정보를 입수했다는데요.
누가 있어요?
빅토리아 피크가 홍콩에서도 굉장히 잘 알려진 명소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들이 이곳을 많이 찾는다고 해요.
<laughs> 예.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이 수지 씨도 여기 와 있다고 합니다.
아, 수지 씨가 오셨나요?
아, 우와, 수지 씨 바쁜데?
제가 아는 그 수지씨 맞죠?
우리 수지 씨 어디 있을까요?
그 수지 씨요?
자.
솔깃한 정보를 듣고 얼른 따라가 보는데요.
우리 안나수지 씨.
소문을 듣고 온 건지 여기저기 사진을 찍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모습.
와, 지금 뭐 다들 이렇게 정장을 차려입고 오신 배우들이 있으신데 뭔가 약간 이상하기도 하고,
그런데 자세히 보니
뭐죠, 뭐죠?
<laughs>
사람이 아니라 밀랍 인형입니다.
오, 아니, 근데 진짜 감쪽 같아요.
성경 씨, 안녕하세요. 안젤리나 졸리.
오,
졸리 언니.
와, 진짜 같다. 엄청 진짜 같아요.
김우빈 씨 아니에요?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머나.
아, 진짜 김우빈 씨인 줄 알았어.
우와, 멋지다.
우와, 이거 진짜, 오, 너무 잘 만들.
여긴
와.
어?
한국관인가 봐요. 여기 박해진 씨도 있고
박해진 씨.
박혜진.
여기 김수현 씨도 있습니다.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와, <laughs> 너무 실감나게.
어머나.
와, 너무 실감나.
와. 그냥 얼굴 크기도 똑같아요.
정말 전 세계 유명 인사들이 한 곳에 다 모였네요.
아니, 진짜 똑같은데요?
여기 수지 씨도 있네요.
아, 여기 계셨군요.
우와, 실감나.
아, 뭐 광고 속에서 튀어나온 수지 씨 같아요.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오, 정말. 이게 더 비슷한 이유가 있어요. 좀 이렇게 크기도 비슷하고.
아, 트럼프 전 대통령.
네, 1억 5천만 원 정도 몸값이 엄청난데 그래서 비슷했나 봐요.
마릴린 먼로.
오, 세상에 비쌌구나.
아, 오바마 전 대통령도 있네요.
우와.
야.
와, 너무 신기하다.
최시원 씨 아니에요?
진짜 연예인들을 다 한
<laughs>
어머나.
곳에서 직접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연스럽게 찍으면 진짜 만나서 인사하는 것 같겠어요.
재민이 오면 좋아하겠다.
그러니까요.
헐크 씨.
아, 끝이요?
뭐 이런 캐릭터 같은 것도 있어서 아기들이랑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저기 이렇게 잡힌 느낌으로 찍어도 재밌겠네요.
아직 떠나긴 아쉽습니다. 생생특파원이 꼭 소개하고 싶은 홍콩의 밤이 남아있기
아,
홍콩은 또 야경.
때문.
야경.
아, 노래 한번 불러줘요.
아, 홍콩.
우와. Oh my goodness.
구름이 걷힌 뒤 보이는 화려한 홍콩의 야경. 두 눈과 마음속에 담아봅니다.
명불허전.
여기 올라오니까 저기 구룡반도 쪽에 있는 ICC 건물도 보이고요. 홍콩 오시면 자주 타시는 저 관람차도 보이고 홍콩의 야경은 언제 봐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오.
관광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는 홍콩의 다양한 모습. 지금 이 시각 홍콩에서 전한 따끈따끈한 소식이었습니다.
생생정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지금까지 홍콩 생생특파원 박예슬이었습니다.
잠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뭐가 있나요?
아, 그쵸. 먹을거리.
미식의 중심, 홍콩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삼시세끼.
와.
현지인들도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도 모두 사로잡을 음식을 소개합니다. 홍콩 생생특파원의 활약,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
찍어서 세계 속으로.